안녕하세요. 기초 멘토링. 안녕하세요. 기초 멘토링.
울지 마요.
안녕하세요. 어, 애니포폴반 선생님 김나영이고요.
어, 저는 송을랑이라고 합니다.
아, 작업하는 거 많이 힘드시고 피곤하시고 중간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들 텐데 어, 끝까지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고요. 포폴반에서 만나요.
여러분 다들 할 수 있어요. <laughs> 캐나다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애니메이터 이승기입니다. 네, 다들 열심히 하시고요. 포트폴리오 반도 그렇고 기초반도 그렇고 다들 열심히 해서 다들 실력, 좋은 실력 쌓고 좋은 포트폴리오 만들어서 다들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기초 멘토링 정상영입니다. 여러분 진짜 잘하고 있고요. 조만간 동료로 만나면 좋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씨지파이브 애니센터장 김동혁입니다. 아, 오늘 어, 우리 씨지파이브 선생님들이랑 같이 회식을 해갖고 아, 이렇게 자리를 모이게 됐는데 캐나다에서 선생, 선생님들을 이렇게 만나서 되게 좋고 우리 선생님들이랑 많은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들을 수업에서 만나고 또 나중에 업계에서 만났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해서 우리 꼭 만나도록 하고 우린 기획관에서 진짜 빡시게 해봅시다. 파이팅!
파이팅! 안녕하세요. 컨셉아트 기초반이랑 포트폴리오반 맡고 있는 오동욱입니다. 어, 이제 제가 가르칠 때 여러분들이 실력이 조금씩 조금씩 느는 걸 볼 때마다 진짜 마음이 많이 뿌듯하거든요. 끝까지 열심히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나중에 어, 업계에서 같이 만나면 좋겠습니다. 안녕.